조선궁중비사 부모를 죽인 시역죄인 윤승손과 이상신. 요즘도 부모를 해치는 자식들이 종종 뉴스에 등장하지만 조선시대에도 부모를 살해하는 시역 사건이 종종 일어났는데 중종대에는 시역 사건이 계속 일어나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러자 조정에서는 그런 범죄자는 반드시 엄중하고 명백하게 처벌해 법의 위엄을 확실하게 보이고자 했지만 지방의 수령들은 읍호가 강등되고 관직이 교체되는 것을 꺼려 시역 사건을 은폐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를 죽인 자를 옥졸을 시켜 고의로 죽이거나 협박해 자진하게 하는 일까지 있었는데 실제로 중종 삼십팔 년인 천오백사십삼 년에 경상도 의성의 윤승손이 그 아버지를 죽인 죄로 하옥되었습니다. 현령 정언룡이 그를 옥중에서 죽게 했다고 해서 파직된 일이 있었고 명종대에는 충청도 황간에 살던 기청이란 백성이 광증이 있었는데 그 어머니를 찔러 죽이고 즉시 자살해버린 사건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중종실록 백 권, 중종 삼십팔 년 삼월 이십이일 병인 네 번째 기사 천오백사십삼 년 명 가정 이십이 년 이수손 사건의 죄인이 죽자 파가 저택을 할 것을 의논하게 하다. 근래 아비를 살해하는 이변이 계속하여 발생하니 매우 경악스럽다. 의성죄수 윤승손과 이수손의 아들 균이 모두 국법을 명시하기도 전에 형장 아래서 그대로 죽어버렸다. 옛날에 관을 쪼개고 시체를 참하는 일이 있었는데 왕법에 합당하지 않다는 뜻은 내가 이미 알고 있다. 그러나 직접 살인한 것이 분명한데 살인죄로 죄주지 못하였으니 어떻게 처리해야 하겠는가? 파가 저택을 하는 것이 어떻겠는가? 사관을 보내어 삼공에게 의논하라 하니 좌의정 홍언필이 의논드리기를 천하에 이보다 더 큰 악이 없습니다. 윤승손과 이균 등이 지금 모두 죽어버려 비록 그들의 몸에 형벌을 더할 수는 없으나 모두 구례에 따라 파가 저택을 하여 악역을 징계하게 함이 어떻겠습니까? 하였는데 영의정 윤은보와 우의정 윤인경의 의논도 같았다.
파가 저택이란 조선시대의 반역 강상죄인의 집을 헐고 그 자리를 파서 연못을 만들던 형벌로 부모와 남편을 살해하거나 노비가 주인을 살해한 경우, 관노가 관장을 살해한 경우에 처해졌습니다.
명종실록 삼 권, 명종 일 년 유월 이십일일 병오 세 번째 기사 천오백사십육 년 명 가정 이십오 년 광증이 있어 어미를 찔러 죽이고 자살한 자의 전형을 논하게 하다. 형조가 아뢰기를 황간에 사는 백성 기청이란 자는 그 어미를 찔러 죽이고 또 즉시 자문하여 죽었습니다. 그러나 생사를 불문하고 마땅히 전형을 밝혀야 하는데 이는 크게 강상에 관계되는 일이니 여러 신하들과 의논하여 결정하도록 명하소서 하니 전교하기를 이 사람은 광증이 일어나 그런 짓을 했다 하니 전형을 밝혀야 할 것까지는 없을 듯하나 강상에 관계되는 큰 일을 경솔히 처단할 수는 없으니 대신과 의논하라 하였다.
조선 후기에도 여전히 시역 사건이 일어나 효종대에는 어머니를 때려 죽인 후 자살한 사건도 있는데 당시 전라도 함열현의 유현일이 몽둥이로 제 어미를 때려 죽였습니다.
효종실록 육 권, 효종 이 년 사월 이십육일 임신 첫 번째 기사 천육백오십일 년 청순치 팔 년 형조가 전남도의 유현일이 몽둥이로 제 어미를 때려 죽인 일을 아뢰다. 형조가 아뢰기를 전남도 함열현 사람 유현일이 몽둥이로 제 어미를 때려 죽였습니다. 강상의 변이 어느 시대인들 없겠습니까마는 이놈처럼 흉악한 자는 없었는데 벌을 받기 전에 자살하였으니 일이 매우 통분합니다. 그의 아우 세령은 이미 실상을 알고서도 처음에 바른대로 고하지 않아 그 죄가 그의 형과 다름이 없는데 본도의 감사는 한 차례 형신을 가하고 도로 곧 내보냈으니 매우 옥사를 처결하는 사체를 잃었습니다. 마땅히 도로 세령을 구금하여 다시 엄형을 가해 기어코 실정을 얻어내소서 하니 상이 따랐다. 이어 하교하기를 현일은 죄가 대역에 관계되니 이미 죽었다고 하여 그대로 둘 수는 없다. 소급하여 법을 가하는 것도 안 될 것은 없으니 대신에게 물어서 조처하라 하였는데 영의정 김육이 헌의하기를 자식으로서 손수 제 어미를 죽였으니 흉역의 정상이 반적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마땅히 법에 의해 정형할 일인데 미처 하옥되기 전에 자살해버렸으니 법을 제대로 집행하지 못한 정도가 심하다고 하겠습니다. 다만 소급하여 벌을 가하는 법은 율문에 실려있지 않은 것으로서 국가가 혹 역적의 괴수에게 시행하기는 해도 강상의 변에 있어서는 비록 미처 정형하지 못한 자가 있더라도 소급해 벌을 가한 일이 있다는 말은 듣지 못하였으니 신은 불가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였다. 또 하교하기를 예로부터 흉역들 가운데 이놈처럼 제 손으로 제 어미를 죽인 자는 없었다. 만일 특별히 처치하는 일이 없으면 어떻게 이 나쁜 풍속을 깨우치겠는가. 이는 교화가 박지 못한 데에서 나온 것으로서 진실로 과인의 죄이다. 한 가정의 역자는 한 나라의 역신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다시 영중추부사 이경여에게 의논하라 하였는데 경여가 헌의하기를 천하의 악은 마찬가지이니 시역의 변은 가정이나 국가가 뭐가 다르겠습니까? 옛날 왕돈이 죽은 뒤에 무릎을 꿇리고 목을 베자 당시 사람들이 통쾌하게 여겼으며 주온이 추후에 주륙을 면하자 후세에서는 유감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이제 현일이 손수 제 어미를 죽였는데도 정형을 하지 못하여 죄에 걸맞는 벌을 주지 못했으니 소급하여 주륙을 가하는 것이 무방할 듯합니다. 다만 추후에 형을 가하는 율은 법문에 없으므로 상례를 벗어나 특별히 벌을 주는 것은 신이 감히 함부로 의논할 수 없습니다 하니 상이 하교하기를 율문에 없다는 것을 모르는 것은 아니다. 오늘날의 변은 새짐승도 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실로 부득이해서 그러는 것이다. 특별히 상례 이외에 무거운 율을 써서 그 죄를 바룰 것이며 앞으로는 이를 끌어다가 규례로 삼지 말라 하였다.
왕돈은 동진의 대신으로 진무제의 사외인데 원제가 즉위하여 유회와 조협 등을 등용, 신복으로 삼고 왕씨의 세력을 배제하자 이에 불만을 품은 왕돈이 영창 원년에 반역을 일으켜 건강으로 쳐들어가 조협 등을 죽이고 그 뒤에도 계속 조정을 위협했습니다. 태령 이 년에 진명제가 그의 병세가 위독한 것을 틈타 정벌할 때 군중에서 병사하였는데 역적을 완전히 토벌한 뒤에 유사의 헌의에 따라 임시로 묻어놓은 그의 시신을 꺼내다가 그의 의관을 불태우고 무릎을 꿇려 참수했습니다. 주온은 후량의 태조 주전충으로 처음에 황소의 반란군에 가담했다가 항복하니 당 휘종이 좌구모위 대장군에 제수하고 이름을 전충이라 하사했습니다. 나중에 막강한 권력을 잡아 소종을 살해하고 이축을 황제로 즉위시켰다가 개평원년에 그를 폐위하고 자신이 황제가 되어 후량을 세우고 변에다 도읍을 정했으나 건화 이 년에 그의 셋째 아들 옥규에게 살해되었습니다. 시역 사건과는 성격이 조금 다르지만 숙종즉위 직후에는 어머니를 과실로 죽게 한 사람이 자살을 기도한 일도 있었습니다. 당시 경기도 광주에 살던 이상신이 집 뒷마당에서 활쏘기를 익히고 있었는데 그 어머니가 때마침 울타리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상신이 활을 잔뜩 당겨 쏘려고 할 때 손에 낀 깍지가 벗겨져 떨어지면서 화살이 시위를 벗어나 빗나가서는 그 어머니의 허리와 등 사이를 맞히는 바람에 어머니가 사흘 만에 죽었습니다. 이상신은 어머니를 장사 지낸 뒤에 관아에 가서 이실직고하고 죽음을 청했는데 이때 그의 아버지는 그가 사고를 낸 뒤에 여러 번 스스로 목매는 것을 겨우 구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숙종실록 일 권, 숙종 즉위년 시월 이십일 경술 다섯 번째 기사 천육백칠십사 년 청강이 십삼 년 실수로 활을 쏘아 그 어미를 죽인 이상신에게 조정에서는 죄를 줄 수 없음을 아뢰다. 광주 백성 이상신이 일찍이 집 뒤에 마당에서 활쏘기를 익혔는데 그 어미가 때마침 울타리 안에 앉아 있었다. 이상신이 활을 잔뜩 당겨 쏘려고 할 때에 손에 낀 깍지가 벗어져 떨어지면서 화살이 활시위를 벗어나 빗나가서 그 어미의 허리와 등 사이를 바로 맞췄는데 사흘 만에 죽었다. 염습하여 장사 지낸 뒤에 이상신이 관가에 나아가 스스로 신고하고 죽음을 청하자 본부에서 추액하여 실정을 얻었다. 이상신의 아비도 또한 이상신이 변을 당한 뒤에 여러 번 스스로 목매는 것을 겨우 구해하여 죄를 관가에서 받게 하였다고 말하였는데 사건을 형조에 내려 대신에게 의논하게 하니 허적 등이 의논하기를 이상신의 어미가 치사한 것이 이상신이 쏜 화살에 잘못 맞았기 때문이라면 이상신의 도리에 있어서는 하루도 천지간에 스스로 용납될 수 없으니 마땅히 즉시 자결하여 조금이라도 망극한 정회를 풀어야만 합니다. 비록 당초 스스로 목맬 때에 그 아비가 구하였다 하지만 지금까지 죽지 않고 있으니 또한 형편없이 완악하고 어리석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손이 부모에 있어 과실로 죽인 자는 장 일백, 유 삼천리로 본율이 있으니 비율 같은 것으로 비할 것이 아닙니다. 조가에서 용법하는데 정률을 버리고 죄를 줄 수는 없습니다 하니 임금이 의논한 대로 시행하도록 명하였다.
이 사건은 임금에게까지 보고되어 그 처리 방안을 대신들에게 의논하게 했는데 결국 이상신은 자식이 부모를 과실로 죽인 자는 장 백 대, 유삼천리에 처한다는 규정에 따른 처벌을 받았습니다. 오늘 조선 궁중비사는 부모를 죽인 시역죄인 윤승손과 이상신이었습니다.